뇌동매매가 계속된다. 신체적 상태는 나쁘지 않다. 심리 상태는 안 좋다. 계속 끊는 게 안 되고 손실 누적시키고 다음 눌림 때까지 기다렸다가 손절하고 멘탈을 그냥 아예 놓아버리고 그리고 중간에 아 오늘 돌파 안 되는구나 하는 거 인지했을 때 그때 그만해야 한다. 그게 참 어려운데 좀 하자. 그만하자. 매매 시간은 아홉 시에서 열 시. 미장 등 대외 상황은 안 좋다. 국내 시장 상황은 안 좋다. 금일 주식 시장 난이도는 상. 여전히 돌파가 쉽지 않은 장. 오늘의 매매 점수는 영 점. 뇌동매매의 극한을 달렸다. 회복이 안 된다. 딱히 나쁠 것 없었고 중반 즈음에 장 계속 무너지고 돌파 안 되는 거 확인했을 때 그만뒀어야 했는데 그만두지 못했다. 금일의 주요 뉴스는 개별 종목 단타 매매일지. 자람테크놀로지 매매 기법은 데이트레이딩 매매를 활용했다. 일단 신고가 영역이고 반도체 재료라 뚫고 올라가면 꽤 이쁜 그림이 나올 것을 기대하고 돌파 시점에 풀베팅하였지만 아니었음. 결과적으로 단타 계좌가 아니어서 조금 지켜본다는 게 다음 반등까지 크나큰 손실. 일단 여러가지로 잘못되었는데 여태까지 외국인 매수세가 있었는데 당시에 매수할 때 프로그램도 팔고 있고 외국인 잠정도 팔고 있었는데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림 하나 이쁘다고 풀매수. 풀매수는 하였으나 역시나 저항 맞고 그냥 아래로 손절. 뼈아픈 교훈. 하락장인데 수급도 안 보고 사실상 봤는데 뭐 그림 이쁘니까 어떻게 되겠지 하는 마음도 반정도 있었던 것 같다. 잘못되었다. 돈을 퍼준다. 그냥 잘 좀 해보자. 본 매매 점수는 최하준다. 제주은행 매매 기법은 돌파 매매를 활용했다. 와이아이케이 손절 이후 바로 올라가는 그림에 사보았지만 가지 않는다. 자꾸 바로 안 가면 바로 끊어야 하는데 다음 눌림 때까지 기다리는 쓰레기 같은 버릇이 있다. 이것 좀 하지 말자. 본 매매 점수는 하준다. 케이비아이 메탈 매매 기법은 뇌동 매매를 활용했다. 하, 이건 좀 계좌가 원체 박살나 있어서 매수 이후 안 가는 거 보고 자포자기 잠깐 하고 있는데 잠이 들어버렸다. 멘탈 회복이 안 된다. 본 매매 점수는 뇌동 준다. 이구산업 매매 기법은 눌림, 돌파 매매를 활용했다. 일단 첫 매매는 꽤 잘해서 시가 베팅으로 손실 본 것 다 메꾸긴 했는데 그 다음 공략부터 전부 사팔사팔 하다가 손실 누적. 후반부 사팔사팔도 역시나 큰 이득 못 보고 본절 느낌으로 마무리. 멘탈은 자꾸 깨지는 중. 본 매매 점수는 하준다. 제일전기공업 매매 기법은 돌파 매매를 활용했다. 전일 상한 가종목 이구산업 후반 공략에서 계속 실패해서 분노의 매매인 듯. 일단 앞전에 폭포수 두 번이라서 이건 안 해야 하는 게 맞는데 뇌동매매임. 본 매매 점수는 뇌동준다. 와이아이케이 매매 기법은 시가 눌림 매매를 활용했다. 시가 베팅, 신고가 영역이라 조금 욕심낸다고 내봤지만 안 간다. 대장인 자람 테크놀로지가 구 퍼센트대 시작이어서 전일 상한가였던 이놈을 시가 베팅했는데 자람은 잘 가는데 이놈은 안 간다. 그래서 역시나 손절이 늦다. 자람을 했었어야 했다. 두 번째 매수는 이구산업에서 연속 삼 회 사팔사팔 실패하고 나서 분노의 뇌동매매 이후 큰 손절. 본 매매 점수는 최하준다. 다음 거래일 주요 테마는 아무래도 전쟁 관련 테마주들이 아직 불씨가 살아있어서 지켜봐야 할 듯하다. 오늘의 수익금은